세리의 명의를 도용해가 레저 관광용지에다가 박세리 골프 학교를 만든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새만금 믿고 온천 개발 한번 해봤는데 새만금은 소식도 없고 사람들은 결국 안 왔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시 오늘도 강호발입니다. 여기는 새만금 간척지가 지척에 있는 부안 쪽의 온천이 올시다. 지나가다가 여기 온천이나 한번 몸을 푹 담가 볼까 생각하고 한번 들려봤는데요. 웬걸 지하에 물이 온통 고여 있고 물을 계속 퍼내고 있고 막 유령의 집으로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이 온천이 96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뭐 지금으로부터 거의 30년이 됐습니다. 근데 뭐 폐업을 한 것은 지금으로부터 뭐 10년씩이나 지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지방으로 출장을 오거나 아니면 변산반도 자체가 워낙 유명 관광 코스다 보니까 여기 가족끼리 놀러와서 온천도 즐기고 숙박도 하는 그런 용도로 한때는 성업을 했었습니다. 여기는 물이 상당히 좋기로 유명했어 가지고 아는 사람들은 뭐 찾아오는 온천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괜찮은 온천들이 전부 역사 속으로 지금 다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변산반도인데요. 요즘에야 길이 워낙 좋아서 찾아오기가 뭐 쉽지만 예전에는 정말 한번 오기 어려웠습니다. 예전에 차에 그 지도책 꽂고 다니던 시절에는 변산반도는 저쪽 경남에서 여기 찾아오는데 한 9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절대 뭐 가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 당시 뭐 르망, 스텔라 이런 차 타고 변산반도 놀러 가르고 하면 중간에 길을 몇 번씩 물어가면서 계속 길도 잘못 들어서고 현지인들에게 결국 길 묻고 그렇게 해서 내비 없이 물어 물어 찾아가곤 했습니다. 변산반도 바로 위로 잼버리 국제야영장이 바로 펼쳐지고 이 온천에서 차로 1분 거리입니다. 저쪽으로 바다가 바로 펼쳐지고 뒤로는 부안호라는 아주 큰 호수가 펼쳐져 있습니다. 자연경관으로 매우 우수한 그런 곳인데요. 폐업의 길을 택해야 했던 것은 결국은 사람이 안 오는 겁니다. 사람 없이는 되는 게 없습니다. 아무리 경치가 좋아도 사람 안 오면 바로 폐업입니다. 여기가 그래도 일말의 희망을 갖고 있었던 요인은 거대한 새만금 프로젝트입니다. 저 위로 GM을 필두로 해가 한참 크던 군산과 전북 부안이 새만금 간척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제 엄청난 시너지 효과와 간척지에 입주한 기업들 그리고 군산 인구까지 싹 흡수해서 온천역이 하나 만들어 놓으면 아, 정말 잘 되겠다 막 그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새만금과 변산반도의 관광 자원을 고려하지 않았다면 이 외진 곳에 저래 큰 온천을 만들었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새만금이 2004년에 완공이 될 것으로 그 당시에 계획을 했었는데 정권을 거치면서 계속 delay 되고 단군 이래 최대의 적자투성이 토건 사업으로 전락이 되면서 30년 동안 흙만 때려붓고 있고 매년 수천억의 세금이 탈탈 털려나가면서 30년 동안 고작 30% 진척했답니다. 언제까지 흙을 쳐부어서 멀쩡한 바다를 메꿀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소멸하고 있는 지방에 노는 게 땅이고 땅이 없어서 기업이 안 들어오고 사람이 안 살고 이런 게 아닐 텐데 뭐 때문에 저래 땅을 못 만들어서 안장인지 일반 상식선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 어릴 때 고성장 시기 늘어나는 인구에 좁은 국토라는 인식이 워낙 강해서 저런 간척 사업이라는 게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인구가 줄고 농촌의 땅도 그냥 놀고 있고 집도 수없이 비어가고 이런 상황으로 완전 바뀌고 있는데도 저 과거의 개발 행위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누구는 새만금 용지가 기업들에게 다 팔렸으니 성공한 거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소멸 중인 지방에 기업을 들여보내야지 이런 간척지에다가 뭐하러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불거진 박세리 골프와 박씨의 부친과의 사건도 바로 이 동네 새만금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부동산 개발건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금액은 무려 3천억짜리 프로젝트에 박세리 부친이 세리의 명의를 도용해가 레저 관광용지에다가 박세리 골프 학교를 만든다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 온천 바로 앞에 그 레저 용지가 있습니다. 여기 온천이 위치한 변산반도 바로 위쪽입니다. 수면 위에 드러난 박세리 부친의 투자 말고도 전국적으로 이런 식의 부동산 개발에 얼마나 많은 비리와 땅 투기가 있을지 모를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온천은 그런 거대한 개발 호재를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도저히 지쳐서 폐업을 하게 된 사연이고요. 이런 업소가 주변에 한두 개는 아닐 겁니다. 그나저나 박세리 학교를 여기 새만금에 지었다고 해서 경기권에서도 거리가 상당히 먼데 학생들이 과연 많이 왔을까에 대해서는 의문스럽게 합니다. 외국에도 골프 학교 같은 게 만들어 놓고 애들 교습을 시키는 그런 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있겠지요. 근데 박세리 아마 아빠니까 엄연히 알아서 잘 했겠지만 저는 또 워낙 골프를 잘 모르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참 의문이 좀 듭니다. 자, 골프라는 스포츠도 집에서 부모들이 그 교육에 공을 상당히 많이 들이더라고요. 자, 악기 바이올린, 피아노 이런 교습시키는 것 이상으로 유학도 보내고 상당히 돈이 많이 들고 뭐 그렇더라고요. 뭐 저같이 골프를 모르는 입장에서는 굳이 뭐 학교까지 다니면서 또 회비까지 저렇게 내면서 레슨도 받고 뭐 저렇게 해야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예전에 뭐 저런 어떤 기회 저런 것은 태권도를 몇 번 다녔는데 부모님한테 태권도 회비 받아가는 게 너무 미안하고 워낙 또 회비도 많이 밀리고 이래가지고 힘들어서 이제 그만뒀습니다. 그때 제 기억으로는 제가 이제 빨간 띠 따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이제 뭐 빨간 띠 따고 말았는데 나중에 이제 군대에서 이제 결국 1단을 땄습니다. 그나저나 박세리 딸이 아빠를 고발식이나 했다고 하니까 이거야말로 참 비극적인 일입니다. 자, 우리 동방예의지국에서 딸이 아빠를 고발한다는 거, 이것은 뭐 범상치 않은 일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박세리 님이 참 효녀로 원래는 알려져 있는데 요번에는 아빠가 뭐 상당히 좀 실망스럽고 원망스러운 심정이다 그런 느낌이 이제 전해져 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는 잘 지내왔을 테니까 앞으로 이제 부녀간에 잘 의논해가 현명하고 슬기롭게 헤쳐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박세리 부친의 새만금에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